어머, 소리 난다. 안녕? 아이, 얼었어, 유민이도. 어, 너무 멀리서 <laughs> 안녕하는 거 아니야? 어, 유민아. 앵무새야, 안녕? 난, 난 유민이야. 반가워. <laughs> 어? 무서워? <laughs> 일로 와봐.
가자 이제.
유민아, 기니피그다. 기니피그야, 안녕. 어, 너무 귀엽다. 그치, 유민아? 어머. 기니피그야. 안녕. <laughs>
아까 악어랑 거북이 보고 싶다 했지?
악어 무셔?
일로 와봐. 거기 악어 있다, 라온아. 일로 와봐.
뭐야?
엄마.
<laughs> 못 본 척하는 것 봐. <laughs> 어, 봤어? 유민아, 옆에!
유민아.
<laughs> 못 봤어. 어, 다가가네. 어, 어. <laughs> 오, 진짜 크다. 콩포 재밌어? 아, 얼었네, 얼었어. 어, 어.
어, 어.
어허. <laughs> 고요 속의 외침이구만. 무서워. 야, 유민이 너무 놀랬어?
응, 응.
무섭겠다 그래. 양, 유민아 매 그거 양. 매 하는 거 엄마가 맨날 유민이한테 매 해주는 거.
뒤에도 있어.
어, <laughs> 너무 무서워. 매 하잖아 엄마가. <laughs> 유민아 맨날 어? 맨날 매 하잖아. Sheep 매. 어?
네, 니 따라하는 거 있잖아.
어, 왜, 왜 실제로 보니까 아니야? <laughs> 아, 아, 아니래. 어, 오. <laughs> 이렇게 귀여운데? 어, 얘가 유민이한테 관심 엄청 보인다. 아까부터.
유민이 억지 좋아하네.
핀 좀, 핀 좀 달아줘. 달랑거리네.
얘는 먹는다.
어, 안녕. 이제 할, 인사할 용기는 나? 그렇게 울지? 어, 그렇게 울어? <laughs> 보자.
어, 뭐야?
어머, 어머, 어머. 나 근데.
음.
나 야옹! 표범? 큰 야옹이지 뭐. 어쨌든 봤네 야옹이.
음.
<laughs> 어, 어디 갔지?
아, 진짜 날쌔다.
어, 그 진짜네.
음. 큰 야옹이다.
응.
음.
우와. 우와. <laughs> 유민아, 아까 가지고 싶다 말하지. <laughs> 어? 가지고 싶다. 아이 그래, 한번 써보기나 하자. 됐다. 아이고 아이고. 이렇게, 아, 유민도 이렇게 하고 싶었어? 어. <laughs> 아, 남들 다 이러고 다니지?
음.
그래서 유민이도 이거 하고 싶었구나. <laughs> 만족했나?